어, 여러분 벌써로 시간이 이렇게 늦어졌습니다. 아, 그렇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강의 녹음을 하겠습니다. 그죠? 목이 좀 더 따끔따끔해지고 아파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고생하는 만큼 선생님도 열심히 시간을 이렇게 어, 잠자는 시간을 줄여가면서라도 이렇게 할 테니까요. 어, 같이 믿고 함께 힘내서 끝까지 갑시다. I will try to find a classmate who can help me 라고 했어요. 제가요, 선생님, try to, 얘들아, try라고 하는 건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져도 되고 ing를 목적으로 가져도 돼. 근데 try to가 오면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는 거를 말하는 거고요. ing 하면 그 노력의 정도가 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시험 삼아 해보다라는 의미일 때는 try ing가 나오는 거고, 진짜로 그걸 위해서 노력해보겠다 할 때는, 그런 의지를 담을 때는 to를 써셔야 돼요. 그죠? 선생님이 조언해 주셨으니까 어, 정말 선생님 제가 노력을 한번 다해서 한번 찾아볼게요가 되기 때문에 try to find지 try finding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문맥의 의미상 맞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럼 제가 한번 찾으려고 노력해 볼게요. 누구를요? 친구를요. 어떤 친구지? Who can help me? 나를 도와줄 친구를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할게요. 라고 하는 거죠. 그죠? 지금 밑에 보시면 try to 부정사하고 같은 의미로 잡아주고 있죠. Struggle 이것도 뭐야? 뭐뭐가 하려고 애쓰다라는 얘기고요. Strive, seek, endeavor. Endeavor가 노력하다는 뜻이거든. 이 동사 자체가. 그죠? 그래서 to 부정사 딱 때려주면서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가 되는 거야. Seek도 구하다, 뭐 추구하다, 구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Strive도 마찬가지고. 그죠? 좋습니다. 미스터 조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Excellent. 훌륭하구나. Now you know how to save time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의 해석법 아시죠? 의문사에는 여러분들 what, 무엇이라고 하는 거, 그죠? 또는 뭐 언제, when, 어디에서, where, 그죠? 어떻게, how 이런 것들 있죠. 근데 why는 안 돼. 그죠? Why to 이건 안 돼. 이건 안 되고 요런 것들 있죠. 그래서 what to, where to, when to, how to 요렇게 요 덩어리 자체가 이렇게 know의 얘가 얘가 지금 목적어 자리에 왔으니까 이것도 명사다, 맞지? 그러니까 명사절을 요것도 이끌 수 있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도 명사절이야. 우리가 명사절이니까 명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 아, 일단은 문법적인 기능은 알겠고 그러면 의미는 어떻게 돼요? 의미 해석은요. What to 하라고 한다면 무엇을 to부정사해야 할지 이렇게 해석할 거고요. 그 의미 그대로 갈 거예요. Where to는요. 어디로 to부정사해야 될지, when to는요. 언제 to부정사 해야 될지, how to는요. 어떻게 to부정사 해야 될지 이렇게 그냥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너는 알 거야. How to 어떻게 save 아낄 수 있는지를, 뭐를요? 시간을 어떻게 아끼게 되는지를 알게 된 거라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Where will you spend the extra time you saved? 라고 했습니다. 아, 요거 살짝 끊어주면 너무 좋겠어요. 그렇죠? 여기에 생략된 말이 that이거든요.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딱 생략됐을 때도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이 돼야 되는데 흔히들 요걸 어떻게 찾아내냐면요. 명사가 있는데 아무런 장치가 없이 주어 동사가 딱 들어온다? 그럼 이 사이에 생략된 거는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time, 시간, 어떤 시간, 주어가 동사 한 시간 이렇게 되는 거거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장치가 없이 어, you save라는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 따라온다? 이건 뭐야? 아, 이 사이에 that이 생략돼 있고 우리는 해석할 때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묶어서 수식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당신이 saved, 절약한 시간 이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좋습니다. 그럼 다시 볼까요? Where you spend 라고 했습니다. 어디에다가 여러분들은 사용할 겁니까? spend 쓸 겁니까? 뭐를요? spend의 목적어 extra time이죠. 여분의 extra, 여분의 time, 시간을 어디에 쓸 거야? You save, 네가 아낀 그 여분의 시간을 어디에 쓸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여분의라고 하는 것은 additional, 추가적인, further, 더 많이 늘어진 이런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죠. 자, 그러면은 미나가 대답을 하죠. Block one. Things that are both urgent and important, like my math homework라고 했죠. 어, 일 번 구역에다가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일 번 구역은 어, both A and B니까 둘 다지, 그치? urgent, 긴급하면서도 중요한 거니까요. Like 뭐처럼요? 전치사 like는요. 그렇죠? 뭐뭐와 같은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동사 like는 뭐뭐를 좋아하다란 뜻이에요. 여기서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뭐뭐와 같은이라고 해석하시면 좋고요. 뭐 such as 이런 것들로 봐도 같이 봐도 무나, 무방합니다. My math homework라고 했어요. 그쵸? 내 수학 숙제와 같은 긴급하면서도 중요한 것들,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저의 extra time을 갖다 거기다가 쓸게요 라고 했죠. 여러분들 아마 기대하셨습니까? <laughs> Extra time을 갖다가, 그쵸? 어, 피씨방으로 <laughs> 갈까요? 이렇게 시계를 이렇게 놨으니까, 그죠? 어, 시간 벌었네? 뭐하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까? 아, 중학교 마인드 탈피해야 됩니다. 알겠죠? 좋습니다. 왜냐면 it's, 여기서 its가 받는 게 뭘까요? 수학 숙제다, 그지? 그 math homework라고 하는 게 is due. 이 due라고 하는 건 만기가 됐다, 만기가 도래했다 이런 얘기거든요. 기한이 다 됐다는 얘기야. Due tomorrow. 내일이 만기거든요. 내일까지예요. 제출 기한이. Alright, 맞아. That's what you should do before anything else라고 했어요.
그것이 is what, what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한다 그랬죠. You should do 해야 하는 것이야라는 거야. 그것이 that 그것이 you 네가 should do 해야만 하는 what 것이야 라고 하는 거죠. 여기도 보시면은 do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을 하다인데 하다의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을 이렇게 쓴 겁니다. 그죠? 자, 뭐 하기 전에 anything else 다른 어떠한 것보다, 그렇지? 다른 어떠한 다른 else 어떠한 것 이전에 보다 먼저 해야 할 것들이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But 하지만 어 what about block two? 이 번 구역은 어떠니? 라고 했어요. 음, what could go in block two? 이 번 구역에는 무엇이 could do, could go 갈 수 있을까요? 이 말은 들어맞을까요? 이런 말이죠. 이 번은 뭐가 해당할까요? 라는 얘기죠. What is something? 아까 전에 그랬죠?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뒤에서 형용사 수식 이렇게 되겠죠. 그죠? 중요한데 근데 not urgent 긴급하지 않은 거 그런 건데 중요한데 긴급하지 않는 거. 밑줄 조 선생님이 they 그것들은 things 이런 것들이야. You must do 해야는 해. 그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잖아. Regularly 그리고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해야만 하는 거긴 해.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your life happier. 그쵸? 목적어, 목적격 보어고요. 그 다음에 happier는 더욱 행복해지는 거죠. 원래 happy라고 하는 것이 형용사고 이게 원급이죠. 이거의 비교급을 happier 이렇게 er을 붙여가지고 더 행복한이라고 하는 형태로 만든 것뿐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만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중요한데 아직 당장은 긴급하지 않은 것들이라고 보면 돼. 근데 어쨌든 in the long 결국에는 말이죠. In the long run 하면 결국이랬다, 그지? In the long run 결국에는 결국에는 너의 삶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정기적으로 해야만 하는 그런 것들이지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마침내라고 하는 거 in the long run도 있었고요. Finally 그 다음에 뭐예요? It in the end, eventually 이 정도로 이렇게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They 그들은요, 그것들은 can be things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어. Like 뭐와 같은, 운동과 같은 또는 career planning, 그렇죠? 음, 진로 계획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이 될 수 있어. Didn't you say?
말하지 않았나? 네가요. Wanted to be 뭐가 되고 싶다고 말하지 않았니? A comic artist, 만화가가 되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In the future, 미래의 말이지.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요. 그랬더니 미나가 Yes, I did. 네, 그랬어요. I loved drawing cartoons라고 했어요. Love라는 동사는 뒤에 ing가 올 수도 있고 to부정사 올 수 있어요. 만화를 그리는 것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오케이, 좋아. Then 그러면 what would you put in block C라고 아, block 투네요. Block two. 이제 눈까지 흐려지기 시작해. 자, 그러면 무엇을 너가 would put 넣을 수 있겠니? 어디 안에? Block two, 이 번 블럭 안에 in 블럭 안에다가 무엇을 넣을 수 있겠니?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좋습니다. Practicing drawing cartoons라고 했어요. 그죠? Practice라고 하는 동사는요, 뒤에 ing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그리기 연습하는 거. 그런 것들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그리기, 만화를 그리는 것을 연습하기. 그거를 이 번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라는 거죠. 그죠? 이거는 동명사의 ing가 됩니다. 이거는 좋습니다. Oh, I shouldn't have ever started skipping your classes. 그죠? 아까 전에 should have pp 하면 뭐라 그랬어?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라는 거죠. 그럼 만약에 not이 없었다고 한다면 I should have ever started skipping your class. 아, 선생님 수업을 갖다가 계속해서 빠졌어야만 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말이 안 된다, 그지? 그래서 뒤에다가 뭐 해야 된다? Not을 딱 붙여준 거야. 그러면 뭐뭐 하지 않았어야 됐는데, 말았어야 됐는데 라는 거죠. 그래서 ought not to, 이 not의 위치가 to 부정사 앞이에요. 그죠? 이런 위치도 중요합니다. 이거랑 바꿀 수도 있어요. 그죠? I ought not to have ever started skipping your classes. 이렇게 되는 거죠. 선생님 수업에 빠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로 한 거죠. 후회가 조금 섞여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죠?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조 선생님이 사람들은, 그죠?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어? Ignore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Block two, 이 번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라는 거죠. Tend to라고 하는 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걸 명사 형태, tend의 명사 형태가 tendency거든요. 그래서 명사 형태를 만들어서 have tendency to라고 하는 것도 같은 말이에요. 뭐뭐 하기 쉽다. 요거 우리 잘 나오는 거 be likely to, 그죠? Be apt to, be liable to, be prone to, be inclined to 전부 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하기 쉽다 이런 얘기인데 다 외우려면 힘들어. 그래서 have a tendency to 같은 말, 이거 같은 계열이니까 이렇게 조금 생각해 주시고, 그죠? Be likely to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단어니까 그거까지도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However, 그러나 그렇지만 we should, 우리는 찾아야 돼. Time, 시간을 찾아야 돼. 뭐를 위한 시간일까요? Those things. Those things, 그러한 것들. 그러한 것들이 뭐지? 아까 전에 중요한데 지금 당장에 필요 없는 것들. 그러니까 긴급하진 않은 것들. 블락 투에 들어가는 거에 대한 거에 대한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항상 고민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의 진로와 연관이 있은 거니까 늘 고민해야지. Even 심지어 이럴 때조차도 이것들을 위해서 시간을 찾아내야 된다는 거지. When you are busy 이가 되는 거죠. 그죠? 음. 심지어 네가 바쁠 때조차도 말이죠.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어, 괄호 잘못 쳤네. 요까지 괄호 닫아야 되겠다. For those things, 뭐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시간을 찾아야 되는데 심지어 언제 때도 시간을 찾아봐야 되는 거냐면 이거죠. When you are busy, 여러분들이 바쁠 때 말이죠. After all, 결국에는 the point is, 점이 아니에요. 요점을 말합니다. 요점은 요지는 is not urgency. 긴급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우리가 중요한 건 뭐야? But importance. 중요한 것을 해야 되는 게 우리 인생사 아니겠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선생님으로서 또 직분은 잔소리죠. 꼰대 마인드 이렇게 하면서 정리가 됩니다. 그 밑에 다시 또 상관접속사 한 번 더 나왔죠. 요 과에서는 상관접속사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상관접속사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시면서 익숙해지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 다 외워놓으면 너무 좋죠. 근데 여러분들 아마도 지금 시작하는 단계에 있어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면 좀 천천히 이렇게 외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반복해서 봐주면 정말 이게 눈에 익- 익어요. 지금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외울 것도 많고 너무 이렇게 어, 어떡하지? 갑갑한데 이걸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눈에 익어지기 시작하면 내가 아는 표현이 많이 나오면 이, 이 두려움이나 갑갑함도 이제 뭐 해야 돼요? 줄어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점만 넘어갈 수 있도록 반복해서 여러 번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